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Humans Zombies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서바이벌 모드로 먼저 플레이할게요. 어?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. 아니 이거 설정이 없어. 이 오, 깜... 다시 할게요. 아씨, 죽는 게 왜 이렇게 어설퍼. 이게 웃긴 게 뭔 줄 알아? 봐봐, 주먹이 있어. 주먹, 총알이 없으면 주먹으로 싸우래. 야, 한 대 맞으면 뒤져. 그게 뭐 하자는.
제작자에게 한마디.
제작자한테 한마디? 잘 만들었어. 잘 만들었는데 어... 오 깜짝! 죄송합니다. 그냥 제가 말을 안 할게요. 이걸, 이건 못한다는 게 아니지, 이 멍청아. 하... 여기까지. 정신이 나갈 것 같아서 못하겠어요.